청와대는 어제 한미 미사일 지침 개정으로 한국의 우주 발사체에 고체 연료를 사용하지 못하도록 한 제한이 완전히 해제됐다고 밝혔습니다. 이에 따라 민간 우주 개발에 탄력을 받는 것은 물론 우리 군의 정찰위성 기능도 강화될 것으로 보이는데요. 로켓 개발을 막아온 족쇄가 사십여 년 만에 풀렸다는 평가가 나옵니다. 오늘의 그래픽 뉴스 고체 연료 로켓입니다. 우주 발사체, 즉 로켓을 발사하는 연료 형태에는 액체와 고체 두 가지 방식이 있습니다. 액체 연료는 추진력은 강하지만 연료를 주입하는 데 시간이 필요하고 비용도 많이 든다는 단점이 있는데요. 반대로 고체 연료를 쓰면 별도의 연료 주입 없이 발사를 준비할 수 있고 비용이 약 십분의 일로 줄어듭니다. 우리나라는 그동안 한미 미사일 지침에 따라 로켓에 고체 연료를 사용하지 못했는데요. 그 이유는 천구백칠십구 년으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미국으로부터 미사일 부품과 기술을 제공받는 대가로 사거리 백팔십 킬로미터, 탄두 중량 오백 킬로그램을 초과하는 고체 연료 로켓을 개발하지 않기로 한 건데요. 한미 미사일 지침은 천구백구십팔 년 북한이 대포동 일 호를 발사해 한반도 위기가 고조된 것을 계기로 이천일 년 처음으로 개정됐습니다. 이후 네 차례의 추가 개정이 이루어졌는데요. 일 차와 이 차 개정을 통해 사거리를 팔백 킬로미터까지 늘렸고 이천십칠 년 삼 차 개정에서는 탄두 중량 제한을 완전히 해제했습니다. 또 이번 사 차 개정으로 마지막 과제였던 고체 연료 사용 제한이 해제됐는데요. 로켓 개발과 관련된 제약이 사실상 모두 풀린 겁니다. 이로써 민간 기업이 우주산업에 진출할 수 있는 길이 넓어질 것으로 보이는데요. 군사용 미사일 개발 분야에서는 더욱 큰 의미가 있습니다. 연료를 주입할 시간이 필요 없어 발사 준비 단계에서 적에게 노출될 가능성이 적은 만큼 고체 연료는 군사용 미사일에 필수적이기 때문인데요. 특히 청와대는 이번 개정으로 한반도 상공을 스물네 시간 감시하는 일명 unblinking eye, 즉 깜박이지 않는 눈을 갖게 될 거라고 설명했습니다. 고체 연료 발사체를 활용해 한반도 상공 오백 킬로미터에서 이천 킬로미터 사이의 낮은 궤도에 군사 정찰위성을 여러 개 띄우면 빈틈없는 정찰을 할 수 있습니다. 주로 미국에 의존해오던 대북 정찰위성 정보를 우리 기술로 확보할 수 있다는 점에서 안보 주권 확보의 길이 열린 셈입니다. 우리나라와 미국이 우주 발사체의 고체 연료 사용을 제한한 미사일 지침을 개정하는 데 합의했습니다. 이번 개정으로 고체 연료를 사용한 민간용 우주 발사체의 개발과 생산이 자유로워질 전망입니다.
정창화 기자의 보도. 청와대는 한미 미사일 지침 개정으로 우주 발사체에 대한 고체연료 사용 제한이 해제됐다고 밝혔습니다. 김현종 청와대 국가안보실 이 차장 오늘부터 우주 발사체에 대한 고체연료 사용 제한을 완전히 해제하는 이천이십 년 개정 미사일 지침을 새롭게 채택하게 됩니다. 지침 개정은 대한민국의 모든 기업과 연구소, 대한민국 국적의 모든 개인이 대상입니다. 기존의 액체 연료뿐 아니라 고체 연료와 하이브리드형 등 다양한 형태의 우주 발사체를 아무 제한 없이 자유롭게 연구, 개발하고 생산, 보유할 수 있게 된 겁니다. 그동안 미사일 지침은 우주 발사체에 필요한 총에너지의 오십분의 일에서 육십분의 일 수준만 사용하도록 제한했습니다. 청와대는 이런 제약 아래서는 의미 있는 고체연료 발사체 개발이 사실상 불가능했고 결국 외국산 발사체에 의존할 수밖에 없었다고 설명했습니다. 앞서 문재인 대통령은 지난해 시월 국가안보실이 백악관 국가안보회의와 접촉해 이 문제를 해결할 것을 지시했습니다. 이후 지난 구 개월간 톱다운 방식으로 집중 협의를 거쳤고 결국 지침 개정에 이르렀습니다. 김현종 청와대 국가안보실 이 차장 이번 개정은 육십칠 년 된 한미동맹을 한 단계 업그레이드 시킬 것입니다. 한미동맹의 협력 무대가 우주라는 새로운 지평으로 본격적으로 확장되는 것입니다. 한국의 탄도미사일 개발 규제를 위해 천구백칠십구 년 만들어진 한미미사일 지침은 그동안 세 차례 개정돼 왔으며 이번이 네 번째 개정입니다. 지난 사월 오일 미국의 뉴욕타임스는 북한이 핵탄두를 소형화해 중거리 노동미사일에 탑재할 수 있는 능력을 갖춘 것으로 한국 정부가 판단하고 있다고 보도했다. 익명의 한국 정부 고위 관계자는 몇 명의 외신 기자에 대한 브리핑에서 그같이 말하면서 실제로 미사일 탑재용으로 만들었다는 증거는 얻지 못하였다고 덧붙였다. 그 자리에 있었던 한 기자는 이 관리에게 세 번이나 사실이냐고 물었다고 한다. 이언 이스턴이 작성한 일본의 전략무기 계획과 전략 미래 시나리오와 대안이라는 제목의 보고서. 찰스 퍼거슨이 작성한 한국이 어떻게 핵무기를 확보하고 배출할 수 있는가라는 제목의 보고서. 지난 사월 육일 통일부는 뉴욕타임스의 보도와 관련해 정부는 북한의 핵무기 소형화 기술은 상당 수준에 이른 것으로 보고 있다고 밝혔다. 이어 북한이 소형화된 핵탄두를 실제 미사일에 탑재할 수 있는 능력을 확보했는지에 대해서는 추가 확인이 필요하나 우리 군은 북한이 계속적으로 핵미사일 실험을 하면서 핵능력을 고도화시키고 있기 때문에 핵위협이 현실화될 가능성에 대비해 나가고 있다고 말했다.
이 발언은 북한이 핵폭탄을 소형화해 이미 배치된 미사일에 실을 수 있게 되었다는 점을 가장 강한 표현으로 확인해준 경우이다. 구소련의 알 이십일 미사일을 개조한 북한의 노동 미사일은 칠백 킬로그램의 핵탄두를 싣고 천삼백 킬로미터를 날아갈 수 있다. 탄두 중량을 일 점 오 톤으로 늘리면 육백오십 킬로미터 비행이 가능하다. 칠백 킬로그램의 핵탄두를 탑재할 경우 남한 전역 및 도쿄를 비롯한 일본 중심부 타격이 가능하다. 미국 대선판을 달군 한일 핵무장론. 지난 사월 오일 미국의 뉴욕타임스는 북한이 핵탄두를 소형화해 중거리 노동미사일에 탑재할 수 있는 능력을 갖춘 것으로 한국 정부가 판단하고 있다고 보도했다. 북한이 핵미사일을 실전 배치해 한국과 일본을 사정권 안에 두는 상황은 두 나라, 특히 한국이 감당할 수 없는 수준의 위기를 조성한다. 그럼에도 한국의 총선에선 핵 문제가 전혀 쟁점이 되지 않았다. 집권당조차도 다섯 대 공약에서 북한의 핵위협을 비롯한 안보 문제를 일절 언급하지 않았다. 한국 총선에선 핵무장론이 쟁점이 되지 않았지만 미국 대선판은 한국과 일본이 핵무장하도록 해야 한다는 트럼프의 발언으로 시끄럽다. 지난 삼월 말 워싱턴에서 열린 핵안보 정상회의 기자회견에서 버락 오바마 미국 대통령은 도널드 트럼프 공화당 대통령 선거 예비 후보를 외교 정책에 대한 이해가 결여된 사람이라 비판했다. 트럼프가 몇 차례 공개적으로 언급한 핵무장 용인론을 정면 반박한 것이다. 그런 이야기를 한 사람은 외교 정책이나 핵정책, 그리고 한반도나 세계 정세 전반에 대해 잘 모르는 사람이다. 미국이 일본과 한국에 제공하는 핵우산은 아시아와 태평양 지역에서 우리가 건재하도록 하는 모퉁이 돌 중 하나이다. 이는 미국의 평화, 번영, 무역의 안전을 가능하게 했으며 핵개발 경쟁과 분쟁을 예방했다. 우리의 아들, 딸들이 바친 희생에 근거한 투자이기도 하다. 이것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모르는 사람이 백악관에 들어오는 것을 우리는 원하지 않는다. 그 며칠 전 트럼프는 의 데이비드 의 생거 기자와 가진 전화 인터뷰에서 이런 요지의 문답을 했다. 생거 일본과 한국 사회엔 늘 이런 주장을 하는 이들이 있었다. 우리는 독자적인 핵억제력을 가져야 한다. 우리는 미국을 믿을 수 없기 때문에 북한이 확실히 알도록 할 필요가 있다. 귀하는 그들이 핵무기를 가져야 한다고 생각합니까? 트럼프 미국이 지금처럼 약한 정책을 계속 유지한다면 내가 그 문제를 논의하든 말든 그들은 결국엔 핵무기를 가져야 한다고 생각할 것이다. 왜냐하면 그들은 미국에 대하여 강한 확신을 갖지 못하고 있기 때문이다. 인도는 되고 한국은 왜 안 되나?
민주당 정부와 메이저 언론은 트럼프에게 비판적이지만 보수층이나 백인 중산층의 생각은 다르다. 한국 언론은 이런 바닥 민심을 무시하는 경향이 강하다. 미국의 보수적 인터넷 매체 브라이트바트의 댓글은 일방적으로 트럼프 편이고 한일 핵무장론에 찬성하는 여론이다. 한국 우파의 핵무장론과 닮은 논리도 있다. 백악관은 트럼프의 권고를 이해할 수 없다고 논평하였다. 이해할 수 없다고? 오바마 씨, 정말이에요? 귀하는 세계에서 미국의 위상을 추락시키는데 그 어떤 전임자보다도 많은 기여를 하였다. 중국과 북한이 공세적으로 나오니 일본과 한국은 자신들의 장래에 대하여 걱정이 많을 수밖에 없다. 그들은 미군이 영원히 주둔할 순 없다고 생각한다. 나도 같은 생각이다. 워싱턴에서 배부르게 지내는 사람들은 잘 모르겠지만 민주당이 북한과 이란의 핵무기를 선물하였다. 이 두 나라는 우리를 지구상에서 없애버리려 한다. 민주당은 그러면서도 우방국이 핵무장을 하려는 것을 비방한다. 왜 우리가 한국과 일본을 우리 세금으로 지원해야 하나? 핵무장을 하든 안 하든 그들이 선택할 문제이다. 어찌되었든 그곳에서 철수하자. 트럼프 씨가 옳다. 미국, 러시아, 영국, 프랑스, 중국, 파키스탄, 이스라엘, 이란, 북한, 그리고 사우디아라비아가 핵무기를 가질 수 있다면 왜 한국과 일본은 안 되는지 이해할 수가 없다. 일본과 한국을 지키기 위하여 우리가 전쟁을 한다는 것은 미친 짓이다. 그들은 자신들을 지킬 수 있다. 복지 타령하는 나라들은 자신들을 지키기 위하여 돈을 쓰지 않겠다고 한다. 피임하는데 내 돈을 쓰지 않겠다고 부르짖는 창녀들 같다. 일본과 달리 한국 언론은 트럼프의 발언이 있기 전에도 정부에 대하여 핵무장을 해야 한다는 주장을 하였다. 한국인들은 일본인들보다는 이 점에서 분별력이 있다. 일본인들은 미국의 보호 아래 너무나 안락하게 지내왔다. 그러나 동아시아는 변하고 있다. 일본은 북한과 자국 사이에 바다가 있지만 남한과 북한 사이에는 지뢰의 바다만 있을 뿐이다. 한국인들은 도널드 트럼프에 대한 나쁜 보도만 접하기 때문에 미국 사회의 심층에서 무슨 일이 일어나는지 모른다. 한국은 아직 미국의 좋은 친구이다. 거기에도 미국처럼 바보 같은 좌익들이 있을 뿐이다.
미국 학자, 미국의 핵우산 믿을 수 없다. 이천십사 년 십이월 이십오일 열린 국제 심포지엄에서 미국의 핵우산은 믿을 수 없다고 발언한 아서 웰던 펜실베이니아 주립대 교수. 트럼프 이외에도 한국과 일본의 핵무장론의 타당성을 부여하거나 불가피할 것이란 주장을 하는 전문가들이 적지 않다. 이천십사 년 십이월 이십오일 일본의 보수 성향 국가기본문제연구소는 도쿄에서 전후 칠십 년 국제정치의 지각변동에 어떻게 대처할 것인가를 주제로 국제 심포지엄을 열었다. 여기서 아서 웰던 펜실베이니아 주립대 교수는 미국의 핵우산은 믿을 수 없다고 했다. 워싱턴은 일본이 공격받게 되면 반드시 일본을 지킬 것이라고 말해왔지만 개인적으로 이 말을 믿지 않고 있습니다. 미국이 동맹국을 지키기 위해 핵병기를 사용할 수 있을까? 만일 도쿄가 공격을 받게 되면 이에 대한 보복으로 미국이 핵미사일을 발사할 수 있을까? 답변하자면 no입니다.